근데 이게 천우에서 끝나버리니까 이게 결국에는 그러니까
아, 뭔 말인지 알겠다. 그러니까 천으로 시작하는데 거기서 파생으로 갔을 때는
이게 처음에 천우로 하다가 이제 상대방이 당연히 천우에 대한 수비가 이게 막 붙을 거 아니야.
블루 블랙 2경기 2쿼터.
예를 들어 돌파하거나 그러면은 거기서 이제 파생이 돼서 이게 계속 가야 되는데 지금 천우가 때려받고 끝 이렇게 돼버리니까 뭐 들어가면 좋은 거 안 들어가면은 뭐 안 되는 거 이렇게 돼버리니까 근데 이게 어렵지 지금 처음 하는 거지.
근데 우리는 천우한테 따라가면
어, 그러니까 내가 그래서 얘기를 하려고 나는.
근데 천우도 아까 내가 대식이 말한 게 대식이
어, 그러니까 왜냐면은 민우가 help를 이렇게 얘가 돌파를 하니까 민우가 간단 말이야. 그러면은
대식이 채워야 맞거든? 근데
찍어줘야 돼, 찍어줘야 돼.
이게 이미 떠버려가지고 천우가.
아니면 대식이 형, 내가 형한테 얘기할 테니까 형이 물어봐.
음.
그러면은 천우를 시켜서 형이 팀을 잡아.
근데 이게 좀 웃긴 게 내가 하면 존나 비효율적인 게 상대방에서 제일 크고 거친 애들이 나한테 붙잖아. 그러니까 어렵지. 그러니까 천우는
그러니까 대식이 형이 이거야. 지금 상황에서는 대식이한테 만들어서 줘야 돼.
나이스.
대식이 형이 주는 게 아니라 대식이 형한테 만들어서 줘야 돼.
그러니까 우리 중에 상대방을 압도할 수 있는 애가 만들어서 이게 줘야 된다 이거지.
거친 애를 형한테 떼주고 형한테 형이
그러니까 내가 이제 거친 애를 맡고 그러면 나머지 이제 좀 다른 애들이 우리가 거칠게 잡아가서 뭐 이렇게 내가 제일 이제 그냥 목 처리를 하는 거지. 그러니까 어그로 끌어놓으면은 거기서 이제 풀어가야 되는데, 그러니까 내가 풀기가 조금 어렵지 않을까? 왜냐면은 뭐 민우도 크고 뭐 지호도 더 거칠고 그렇게 들었는데 얘네 이게 다 이렇게 하면서 하는 게 힘든 거. 천우 같은 경우는 다 천우보다 피지컬이 딸리니까 그러니까 지금 가능하지. 그러니까 도영이 우리 팀에서는 도영이 천우 이렇게 둘이 명이 제일 그 상대방보다 차이가 나니까.
지금 우리가 움직임이 좋아. 움직임은 좋아.
그러니까
맞아. 우리가 전술적으로 하는 게 맞아. 다 통해. 통하는데 이제 안 들릴 이유가 없는 게 처음 해보다 보니까 여기서 한 발짝 더 들어가야 되나? 이게 떠야 되나? 이걸 아직 모르니까.
그,
내가 아까 딱 말한 거 그거야. 대식이 형이 흥민이 나 코너 가고 너 top 대식이 형 스크린 딱. 근데 천우가 이렇게 움직여야 돼.
그러니까 내가 그래서 대시 형도 우리가 혼자 다 되잖아. 대시 형한테도 말하거든. 대시 형 내 말 들어. 내려가서 세워놓고 천천히. 나머지 천천히 천천히 확 거기에 흔들리는 거야.
보면은 우리가 이게 경기가 뭐 거의 이기고 있는데 그 초반에 점수 잘 따다가 그걸로 그냥 유지하면서 이제 그냥 마무리하는 것 같아요. 후반에 잘 안 되더라고. 후반에 상대방이 그냥 다 막아버리니까 잘 안 돼. 그런 것 같아.
공격은 똑같아. 똑같은데 이제 서로가 더 봐야 되는 게 문제. 봐야 되는 것 뿐이야.
그치.
근데 이제 보기 힘들긴 하겠지.
힘들지.
그렇다고 대신이 안 된다 뭐라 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기다리는 것뿐이야.
응.
보겠지 하고.
또 거기에 맞게 나도 움직이면 돼. 새롭게 거기서 또 하면 되지. 일단은 뭐 해봐야지 좀.
만약에 왼쪽 다 왼쪽으로 나오잖아요.
와!
까비 다 왼쪽잖아.
어,
그러면 왼쪽이면은 나한테 너 뺏으라고 할 거야.
어, 어.
보고 있다가 내가 홈쪽으로 갈 거야. 다시 오고 스크린처럼 아까처럼 바로.
오케이.
지금 베이스가 아니라 포틀로는
어때, 잘 지냈어?
응.
어때, 장사 잘 돼?
아니요?
안 돼?
곧 망할 것 같아요.
요즘 사람 많지 않아?
카페가 너무 많이 생겨서 원래 한 3개 있었거든요.
아, 그것도 그래. 응, 주변에?
지금 한 7개, 8개 정도.
예, 이게 좀 웃긴 게 손님을 그러니까 생기면은 손님을 그 사람이 가져온 게 아니라 기존에 있는 손님을 계속 나눠 먹는 구조 버려니까 이게 여기 생긴다고 해서
어, 맞아요.
나도
여기 왔으니까 새로운 손님들이 유입이 되는 게 아니라 기존에 있는 그냥 계속 피자를 계속 나눠 먹는 그 느낌이니까
네. 맞아요.
처음 맞아.
어렵지.
다 나눠 먹기니까 점점 더 많이 생기니까.
우리가 처음 움직이다 보니까 잡을 줄을 모르는 거야.
내가 그런데
형뿐만이 아니라 다 똑같아. 근데 형은 쳐다봐야 돼.
쳐다봐야 돼. 그거 대식이 형이랑 해야 돼.
아니야, 나는 내가 생각할 때는 나는 너가 오히려 좀 실수 생겼는데.
내가 실수라.
근데 대식형도 답답할 수도 있는 사람이 있거든.
어,
네, 나 있어. 근데 형 쳐다봐 내려와서 해야 돼.
그러니까 그래야 돼.
그러니까 흥민이랑 겹친다고 생각하면은 대신에 나는 스틸러랑 대신이 빠지는 공간에 흥민이가 있어. 내가 움직이는 공간에 흥민이가 있어. 대신이 들어간 데도 흥민이가 한 번씩 있어.
아,
아니 왜냐면은 지금 공격도 다 너무 지금 뭐랄까 단조롭잖아. 그러니까 너도 이제 슛도 한번 쏘고 가끔 나도 쏘고
이기고 있는 거야 지금.
이기고 있어 우리.
뭐 약간 그러면 이게 좀 상대방에게 이게 그런 것 때문에 그런 거지.
짜증나지. 그래서 내가 계속 말하잖아.
근데 이게 처음에 내가 밑에 내려가 있다가 다시 내가 왼쪽에서 나와서 하잖아.
그치, 그치, 그러니까 이겨내야지 뭐 어떻게 나도 힘들어.
그러니까 나 힘들고 이거 씨. 10초, 10초, 10초. 근데 이게 약간 힘든 게 체력적으로 힘들다는 게 아니라 이게 안 맞아.
<laughs>
3, 2, 1.
처음 하니까.
아.
쓰리?
네, 3.
두 개 뛴 거예요? 두 개 뛴 거야?
어, 이제 우린 뛰면 돼.